삶은 힘듭니다. 당신도 알고, 나도 알고, 우리 모두 알고 있어요. 매일이 전쟁 같을 때가 있어요. 세상이 나만 괴롭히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죠. 하지만 중요한 건 삶이 얼마나 힘든지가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다시 일어서는가예요. 삶에는 많은 도전이 있어요. 그 도전들이 우리를 성장하게 만들고 우리를 우리가 되어야 할 사람으로 만들어줘요. 넘어지는 순간마다, 막다른 길처럼 느껴지는 순간마다 그 모든 게 우리의 여정의 일부예요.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. 우리 모두 어려운 시간을 겪습니다. 포기하고 싶을 때, 바로 그때가 버텨야 할 순간이에요. 기억하세요. 다이아몬드는 큰 압력 속에서 만들어져요. 당신은 생각보다 훨씬 강한 사람이에요. 모든 고난은 성장의 기회예요. 폭풍 속에서는 희망을 잃기 쉬워요. 하지만 주변을 잘 보면 항상 배울 수 있는 무언가가 있어요. 삶이 힘들어질 때는 나는 단지 견디는 것이 아니라 성장하고 있다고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. 당신의 끈기는 가장 강력한 무기예요. 그게 바로 당신을 특별하게 만드는 힘이에요. 삶이 가장 힘든 순간을 던져올 때 당당하게 맞서세요. 어려움을 껴안고 그것을 더 높은 곳으로 가는 디딤돌로 삼으세요. 모든 도전은 내가 얼마나 강한 사람인지를 스스로에게 보여줄 수 있는 기회입니다. 많이 부딪힐수록 더 많이 성장하게 됩니다. 계속 나아간다면 당신은 결국 더 강해지고 더 지혜로워져서 다음에 오는 어떤 것도 이겨낼 준비가 될 거예요. 삶을 견디는 것에 그치지 말고 그 자체를 껴안으세요. 이 여정을 함께하고 싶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우리 함께 이 삶을 헤쳐나가 봅시다. 당신은 할 수 있어요.